삼성 라이온즈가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역대급 선발진을 구축하며 케이비오 리그의 새로운 강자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에프에이 최대어 최원태와 리그 최고의 이닝이터로 평가받는 아리엘 후라도를 동시에 영입하며 원태인, 데니 레예스, 이승현과 함께 강력한 오선발 체제를 완성한 것이죠. 특히 후라도를 영입하며 외국인 선발진의 안정성을 더하고 최원태로 국내 선발진을 업그레이드한 삼성의 전력 보강은 단순한 전력 향상을 넘어 우승 도전을 위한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돌풍의 주인공으로 주목받았던 삼성은 정규리그 이 위라는 성과에도 가을 야구에 한을 풀지 못했는데요. 이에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선발 보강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과감한 투자에 나섰죠. 후라도와 최원태의 영입은 이러한 삼성의 전략이 결실을 맺은 대표적인 사례로 팬들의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은 후라도와 최원태를 영입하며 리그에서 가장 두터운 선발진을 완성했습니다. 외국인 원투펀치로 자리 잡은 후라도와 데니 레예스는 각각 이닝이터와 강력한 위력 투수로 평가받으며 원태인은 지난해 십오 승으로 공동 다승왕에 올랐죠. 여기에 좌완 선발 이승현과 베테랑 백정현까지 가세하며 삼성이 구축한 오선발 체제는 그 자체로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후라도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이미 검증된 이닝이터로 매 경기 육 이닝 이상을 안정적으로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시즌 퀄리티 스타트 이십삼 회로 이 부문 리그 일 위를 기록한 그는 삼성이 필요로 하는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맡을 예정이죠. 레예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입증된 강력한 투구를 바탕으로 후라도와 더불어 외국인 원투펀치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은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원태를 영입하며 국내 선발진의 안정성을 더했는데요. 최원태는 통산 칠십팔 승 오십팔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육을 기록한 검증된 선발 투수죠. 특히 올 시즌 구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육으로 꾸준함을 보여주며 에프에이 시장의 최대어로 꼽혔고, 삼성은 최원태와 사 년 총액 칠십억 원이라는 대형 계약을 체결하며 그의 가치를 인정했고 원태인과 함께 강력한 국내 선발진을 구축했습니다. 원태인과 최원태의 태인 듀오는 삼성이 이천이십사 시즌 동안 선발 로테이션에서 안정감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두 투수는 각각 정교한 제구와 다양한 구종을 활용하며 상대 타선을 공략할 예정이죠. 삼성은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선발진 보강을 위해 총력을 기울였는데요. 데니 레예스의 재계약을 포함해 후라도, 최원태를 차례로 영입하며 명실상부한 우승 도전 선발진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후라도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이미 검증된 투수로 그의 영입은 외국인 선수 적응 문제가 없는 안전한 선택이었죠. 삼성은 국내 선발진에서도 전략적인 선택을 했는데요. 최원태의 영입을 위해 보상선수 문제를 최소화하는 타이밍을 계산하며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 또한 에프에이 시장에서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며 팬들에게 우승을 향한 확고한 의지를 전달했죠. 삼성 관계자는 이번 스토브리그는 삼성이 우승 도전팀으로 자리매김하는 중요한 시점이었다며 과감한 투자로 전력을 강화한 만큼 결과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후라도는 지난 두 시즌 동안 키움 히어로즈에서 에이스로 활약했지만 키움의 팀 방향성 변화로 인해 삼성으로 이적하게 되었는데요. 키움은 공격력 강화를 이유로 후라도, 헤이수스, 도슨과 결별하고 야시엘 푸이그와 같은 강타자를 영입했죠. 후라도는 키움에서 연속 두 시즌 백팔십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팀을 이끌었지만 삼성에서 더 나은 환경과 타선 지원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삼성의 이번 선발진 구축은 단순한 전력 강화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후라도와 레예스가 이끄는 외국인 선발진, 최원태와 원태인이 중심을 잡는 국내 선발진, 그리고 좌완 이승현과 베테랑 백정현까지 가세하며 삼성은 그 어느 팀보다 탄탄한 로테이션을 갖추게 되었죠. 이천이십사 시즌 돌풍의 주역으로 주목받은 삼성은 이천이십오 시즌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강력한 선발진과 기존의 탄탄한 불펜진, 그리고 득점력을 보강한 타선까지 더해지며 삼성은 이천이십사 시즌 리그 최강의 전력을 자랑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팬들은 삼성이 왕조 시절의 영광을 재현하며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길 기대하고 있죠. 후라도와 레예스는 각각 이닝 소화 능력과 위력적인 구위를 가진 투수로 서로 다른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원투펀치를 구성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후라도는 안정적인 제구와 다양한 구종으로 상대 타자들의 허점을 공략하는 데 능하며 레예스는 강력한 직구와 높은 탈삼진율로 위기 상황에서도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삼성은 이 두 투수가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하며 선발진의 무게 중심을 잡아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특히 긴 시즌 동안 두 투수가 보여줄 상호 보완적인 역할은 삼성 선발진의 큰 자산이 될 것으로 보이죠. 강력한 선발진이 초반에 경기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간다면 불펜진은 경기 후반을 확실하게 마무리하며 팀의 승리를 견인할 수 있는데요. 삼성은 선발진과 불펜진의 연계 효과를 극대화해 시즌 동안 꾸준한 승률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원태와 원태인은 각각 검증된 성적을 가지고 있지만 두 선수 모두 아직 성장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원태인은 지난 시즌 십오 승을 기록하며 국내 선발진의 기둥으로 자리 잡았고, 최원태는 엘지 트윈스에서 보여준 꾸준함을 기반으로 삼성에서 한 단계 도약할 가능성이 크죠. 특히 삼성의 선발진 운영 체계와 투수 트레이닝 프로그램은 두 선수의 성장을 더욱 촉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삼성은 이들의 발전을 통해 장기적으로도 선발진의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성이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선발진 구축에 성공한 배경에는 철저한 준비와 전략이 있었는데요. 삼성은 후라도와 최원태 영입을 위해 각각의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고 보상선수 규정과 에프에이 계약의 타이밍을 적절히 조율했죠. 특히 후라도의 영입은 키움이 보류권을 행사하지 않기로 한 시점에 즉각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최원태 계약은 보상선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외야수 김현준의 상무 입대를 활용하며 체계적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러한 준비와 실행력은 삼성이 리그 정상급 선발진을 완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후라도와 최원태의 영입은 삼성의 단기적인 전력 보강을 넘어 장기적인 비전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후라도는 외국인 선수로서 팀의 이닝 소화와 안정성을 제공하며, 최원태는 국내 투수진의 중심으로 팀의 미래를 책임질 자원이죠. 삼성이 이번 영입으로 선발진의 깊이를 더한 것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팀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전략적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우승 이상의 희망을 안겨주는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